서울 송파구에 사는 71세 최영자 할머니 이야기입니다. 오래전 바람나 떠난 남편을 잊고 혼자 아들을 키워낸 인생이었죠. 영자 할머니는 거실을 정리하며 아들 아현과 대화합니다.
아현아, 요즘 여자친구 만나는 거 잘 되니?
엄마, 이번엔 진짜 진지해. 주희 집에 인사드리러 갈 생각도 있어.
그래? 잘 됐네. 언제 한번 데려와.
며칠 후 문이 열리고 젊은 여자 주희가 웃으며 들어옵니다.
안녕하세요, 어머니. 처음 뵙겠습니다.
밝게 웃던 영자의 표정이 순간 굳어집니다. 그 얼굴이 낯설지 않았습니다. 30년 전 집을 떠나던 남편 정우와 그 남자의 품에 안겨 웃던 젊은 여자.
설마 아니야, 아니겠지?
다음 날 영자는 아현의 여자친구 주희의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 속 아빠의 얼굴을 보고 손에서 핸드폰을 떨어뜨립니다.
이 얼굴, 이 남자 진짜 정우야?
남편이었습니다. 그 남자 영자의 아들 아현의 아버지이자 주희의 아버지. 영자는 망설이다 아들을 불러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.
아현아, 그 아이, 주희 말이야. 너랑 한 아버지 밑에서 태어난 이복 형제야.
뭐라고?
말없이 자리에 주저앉는 아현. 뒤늦게 달려온 주희는 두 손으로 입을 막고 울기 시작합니다.
아니야, 말도 안 돼요. 이럴 순 없어요.
주희야, 우리 정말 끝이야?
아현 오빠. 미안해, 나도 몰랐어.
결국 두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이별을 고했고 영자는 다시 혼자가 된 아들을 다독였어요.
아현아, 엄마도 마음 아파. 근데 모른 채 살았어도 인연은 가려야지. 그건 너도 그 아이도 알아야 할 진실이야.
엄마, 나 괜찮아질까?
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. 엄마가 곁에 있을게.
숨겨진 피는 거짓을 넘지 못합니다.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드러납니다. 최영자 할머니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